오늘 여기 캐롤즈라는 데 왔습니다, 여러분들. 겨우 기다렸어요. 우와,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들. 와.
에피타이저.
어?
이게 48,000원짜리야.
음.
샐러드.
음.
폭립이다.
오, 폭립 먹자.
폭립이,
음.
치폭립이? 아, 이거다.
음.
근데 55,000원짜리도 있긴 하네?
그러네. 이게 얼마짜리?
근데 스테이크가 더 싸네? 근데
고민하고 있는 여자친구의. 이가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. 야. 와, 정말 대박이네. 오, 빵이네. 네. 아웃백 그거에 빵에 비슷한 그거야?
더 안 맛은 없다고 맛은 별로 없다고 해요.
아? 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렇구나.
버터 맛이 안 난다고.
오케이. 와, 드디어 나왔습니다.
와, 무서워.
이게 68,000원?
58,000원.
와, 대박인데. 오, 치즈 오븐 스파게티. 와우. 와. 분위기 좋다. 저 뒤쪽에 봐봐. 치즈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, 그치? 이게 25,000원? 와우. 비싸긴 하다. 네. 피클, 홍미. 저희 여기 처음 옵니다. 캐롤즈 생기고 나서 처음 와요. 뭔가 좀 TGI 느낌?
어, 맞아.
TGI 느낌?
피자의 느낌.
TGI랑 아웃백까지 아웃백도 살짝 있긴 한데 위에, 아니 위가 저기 아웃백 같아.
느낌도 있긴 해.
그냥?
음.
그치. 위에 저 돌아가는 거. 뭐 신기해요. 그래서 뭐 폭립이랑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보고, 이제 저희 노량 보러 가요. 안녕.